코스맥스는 올해 중국과 미국을 중심으로 실적이 개선되며 외형 성장을 지속할 것이란 전망에 주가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와 태국 등에서도 성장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코스맥스 주가는 28일 오전 11시 10분 현재 전일보다 6.74% 오른 12만 3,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코스맥스 주가는 지난해 말 12만 6,400원에 비해 2.29% 낮은 수준입니다. 코스맥스는 작년 주당 순이익이 5,036원으로 전년도 1,838원보다 2.7배 급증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보다 11.1% 증가했습니다. stocktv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